오늘의 과제, 무겐 토르나도 베이스타디움. 에이.
내가 이겼다. 가라 블루 에어나이.
화이트.
예.
시작해. 프로토 에어나이트.
가라 블루 에어나이.
프로토. 나. 아. 에이.
자, 조금 베이블레이드버스트 현재 구경하고 계신 분들은요, 조금만 라인 쪽으로 붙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너무 뒤쪽에 계시면은요, 여기 통행하시는 분들이 조금 힘들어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좀 부탁드리고요. 여기를 조금 터드릴게요. 네. 그래도 루키가 있어야 되니까, 역키가 있어야 되니까 요거는 좀 트고요. 아니요, 요거는 이렇게 놓을게요. 네. 여기는 이렇게 둬서 입구를 쓰고요. 네, 입구를 쓰고요. 네, 이렇게 하면 한 발짝만 더 오시면 요래도 좀 더 잘 보이실 거예요. 우리 예준 예랑 선수가요? 예준 예랑 선수? 왔어요? 아, 네. 자, 여기는 유스 16강전에 와 있고요. 우리 잘생긴 두 선수 간의 대결입니다. 잘생긴 두 선수 간의 대결. 두 선수의 16강전 선택은 헬과 어우, 두 선수 모두 over finish. 어우, 닌자 한 방에 그냥 over finish를 내면서 점수가 1대 0으로 최강닌자 선수가 앞섭니다. 현재 유스리그 16강전이고요. 다늘이니 아니면 최강닌자일지. 오, 위기를 서로 한 번씩 두 번씩 넘겼고요. 자, 나왔네요. 3번, 6번 해야 돼요. 주니어리그 3번, 6번, 주니어 3번.
아, 오늘 야생서해 선수 파이팅 넘칩니다, 오늘. 자, 과연 팽이야기 선수와 야생서해 선수 스피닝. 오. 자, 버스트. 버스트 나면서 3대 0으로 팽이야기 선수가 올라가. 승부욕 강했던 선수인데 그 선수 거래요. 자, 귀요미 준석 선수 주변에 오면은 베이 가져가 주세요. 아, 오늘 루키리그. 아, 오, 세다. 자, 이제 주니어리그는 4강전. 지금 올라간 거야? 그럼 좀 이따 하면 되는 거지?
라이온킹! 이긴다. 까지 버텨. 헬, 헬, 헬.
자, 주니어리그 9번, 13번 들어갈게요. 주니어 9번, 13번. 베이체크 도와줘. 자, 주니어리그는 남은 4강전 한 경기 남았고요. 남은 4강전 경기가 뭐였더라? 동진이, 질풍동진 준비됐나요? 질풍동진 선수 어디 있어요? 어디 뒤에 있어? 아직 세팅 중인가요? 동진아 준비됐니? 1분. 1분. 채영님. 오. 자, 다시 슈팅을 했고요. 오늘 닌자 선수의 하데스 무섭죠? 자, 하데스 헬을 맞아 어떻게 싸울지, 헬은 하데스를 맞아 어떻게 싸울지. 자, 현재 스코어 0대 0입니다. 0대 0. 첫 번째 배틀이 아무래도 중요한데요. 자, 누가 이길 것인지. 아, 터트리나요? 터트리나요? 아니면 오버가 되나요? 자, 스핀이나요? 스핀, 스핀. 결과는 아, 네. 조금 더 돌았다. 어우, 슈팅 좋았다. 자, 이번엔 어떻게 될 것인지. 자, 해리. 아, 위치가 안 좋아요, 해리. 자, 해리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않고 있어요. 자, 이번에도 아, 해리 갇혔어요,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체력을 많이 소진을 했는데요, 헬살라맨더. 자, 근데 피닉스도 많이 비틀비틀 거리거든요. 결과는 자, 합시다. 왜 안 해? 루키는 들어왔어요? 루키 3, 4위전 결승, 유스리그 3, 4위전 결승 주니어리그 3, 4위전 결승 안 하나요? 합시다. 심판들. 자, 누가 이길 것인지 2대 0이고요. 5, 5, 3대 0으로 최강이자 결승 진출. 오. 자, 슈팅 좋았고요. 아, 그대로 오버가 나면서. 자, 두 번째 배틀 이번에는 헬과 헬이 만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버는 안 나와 보이고요. 가운데보다는 외곽을 1초라도 더 많이 도는 게 좋은데, 아, 둘 다 비슷한 느낌으로, 아, 가운데 헬이 하나가 있는데요. 자, 어떻게 되나요? 11시 누구 건가요? 아니에요. 왜 그래? 2대 0이에요. 자, 최강인자 최강현우 선수가 받았습니다. 현재 스코어 2대 0이고요. 세 번째 배틀입니다. 아처와 레퀴엠의 대결인데요. 아처의 움직임은, 초반 움직임은 좋은데요. 자, 가운데보다는 외곽을 선해야 됩니다. 외곽을. 자, 이번에는 레퀴엠의 위치가 좋은데요. 자, 레퀴엠이냐, 아처냐, 아처냐, 레퀴엠이냐. 자, 우승
라이온킹!
3대 0으로 최강인자 선수가 우승, 최강현우 선수가 준우승을 기록합니다. 와, 이거 평생 셋, 셋. 오케이, 안전하게 내려주시고요. 자, 나머지 선수들 앞으로 나오면 될까요? 안 될까요?